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오늘 어, 유자잼을 만들었습니다. 두 가지 유자잼을 만들었는데 어, 일주일 걸렸습니다. 이게 한 개가 어, 삼성 그 김치 냉장고인데 그 약 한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 아주 큰 그 김치 냉장고 그 통입니다. 거기에 이제 제가 일주일 동안 어, 유자를, 씨 없는 유자죠. 씨 없는 유자. 씨 있는 거 빼고, 그 지금 이게 어, 이게 이제 씨 없는 유자, 이게 좀 그 과일, 과일이 좀 작습니다. 일반 유자 큰 거 주먹만한 것보다 어, 세 배 작기 때문에 아주 어, 슬라이스하게 제가 썰어 가지고 기계로, 그 이거는 이제 이거는 열매를 슬라이스하게 쓴 거, 이거는 열매를 어, 크게, 이 열매가 이제 어, 씨 없는 유자를 반으로 낸 그 반으로 낸 그 건데, 지금 이게 정말 반으로 내 가지고 이제 여섯 일곱 시간을 약한 불로 이렇게 제가 어, 쓴 거고, 이거는 이제 슬라이스하게 썰었는데 빵에 이제 얹어 먹게 되죠. 우리나라 식빵 음, 주로 이제 빵에 아침에 이렇게 토스트로 이렇게 드시는 분이 계신데, 우리는 이거는 이제 제가 유럽을 생각해 가지고 제가 모스크바 유학할 때 그 두꺼운 빵 거기에 이제 발라 먹는 걸 생각해 가지고 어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아주 어 어저께도 시음회를 하고 삼 일 전에도 시음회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맛있다고, 시식회 너무 맛있다고. 이거는 이제 커피하고 이렇게 제가 커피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아침에 너무 추워 가지고 커피를 좀 한 잔 다 마셨습니다. 어, 오늘 아침에 이제 영하로 이제 내려갔는데, 오늘이 어, 십이월 십일입니다. 십이월 십일인데 오늘 아침에 영하로, 어, 거제도가 영하로 내려갔는데 아주 날이 아주 시원합니다. <laughs> 거제도는 뭐 얼음이 안 오니까 음, 아주 그 시원하고 아침에 이렇게 빵으로 먹기에 아주 어, 어, 좋은 그 뭐고 날씨도 아주 이렇게 아침에 이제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오리가 지금 여기 와가 있습니다. 이 저거는 인어스에 있는 오리 같은데 저는 이 오리를 어, 어, 북극을 통해 가지고 이제 따뜻한 지역으로 온 시커먼 색오리인데 뿌리는 하얀색입니다. 저 오리도 아주 우는 소리가 아주 노래 소리처럼 아주 그 듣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어, 이 잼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유자잼을, 씨 없는 유자잼도 만들고, 이제 정삼양 잼은 이제 어, 농약을 안 쳐야 되니까 그 잼은 농약이 들어가면 일절 안 되기 때문에 무농약 열매를 이제 예, 저희 농장에서는 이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손도 많이 이렇게 유자가시한테 이렇게 찔려 가지고 뭐 많이 다치고 이래 가지고 혼자서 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유자가시가 이렇게 여기 이제 또 박히고 이랬는데 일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이거 만드는데 어 제가 자전거를 타고 지구 한 바퀴 도는 그 전에는 뭐 비행기 타고 다녔죠. 비행기 타고 다닐 때는 뭐 조종사가 일 다 해줬지만은 어 잼 만드는 게 이게 삼십 킬로미터, 오십, 어, 사십 킬로미터 만드는데 어, 열여섯 번 이렇게 솥을 이렇게 열여섯 개가 들어갔는데 어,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 아, 지구, 자전거 타고 지구 한 바퀴 반 도는 그 에너지가 들어갔다. 그, 어, 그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그, 만드는 이제 처음 만드는 거죠. 이 처음 만드는 사람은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유자나무를 칠십 년도에 만들어 가지고 어, 팔십 년도에 씨 없는 유자는 만들었습니다. 팔십 년 만들어 가지고 이게 삼십 년 있으면 이제 빛을 볼 것이다. 그리 하셨는데, 어, 삼십, 지금 사십 년이 지났는데 삼십 년, 십 년 전부터 이제 빛을 보고 제가 이제 씨 없는 유자나무를 만들어서, 어, 그 상품도 소개하고, 어, 유자차는 만들어냈고, 어, 한 병에 삼만 오천 원이 지금 거래가 되고 있죠. 올해는 설탕이 세 배 올라고, 뭐 모든 물, 그 유자차 만드는 그, 어, 들어가는 모든 뭐 병이라든지 스티커라든지 박스라든지 모든 가격이 다 올라 가지고 어, 올해는 어, 작년에 뭐 십만 원 받던 게 뭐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한 박스가 그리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판매는 다 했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그 유자잼은 이제 처음이기 때문에 이제 이, 이 유자잼은 그 뭐라고 할까, 음, 어, 좀 그, 어, 보관이 뭐 한 이, 삼 년 되기 때문에 보관을 해 가지고 어디에 들고, 어, 보관해 가지고 여행하면서 이제 드실 수 있는 잼이기 때문에 아주 맛이, 어, 뛰어나다는 거를 뭐 이번에 시, 식혜를 하면서 다 그렇게 이야기했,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유자, 씨 없는 유자잼을 먹어보고 너무 맛있다 이렇게 하니까 저도 뭐 힘이 나고 좋았는데, 에, 여러분들이 이제 씨 없는 유자, 유자차도 드시겠지만 씨 없는 유자잼을 이렇게 상품을 이제 만들어 내게 되면은 어, 아주 수출품으로도 뛰어나고 어, 건강식품으로도 뛰어나다는 것을 화학비료 안 하고 무농약으로 재배된 어, 제품만 어, 유자잼을 만든다. 씨 없는 유자잼을 만든다. 그리고 그 정삼향 같은 경우에는 씨가 들어있기 때문에 씨 빼는 작업이 아주 어, 일이 많기 때문에 어, 그 이제 그 인력이 이제 충당이 되면은 이제 씨 없는 유자차, 그, 그 다음에 씨 없는 유자잼, 그 다음에 정삼향 유자잼 또 만들어서 상품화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 제가 그, 어, 강의할 때 제가 이제 뭐 전라도 바이오 연구소라든지 농업기술센터에서 바이오 연, 어, 연구생들에게 또 그리고 또 농업에 관심을 가진 이 차 상품 만드는 거를 또 기대하는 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 이걸 드시고 음, 또 반응이 좋으면은 또 우리나라에서 상품을 만들어서 전 세계로 수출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어, 이천이십삼 년 음, 겨울 잘 보내시고 어, 유자차 맛있게 드시고 유자잼 제가 또, 어, 필요로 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또, 어, 병에 넣어 가지고 택배로 보내드릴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비파창조농원 음, 이천이십사 년에는 더 화이팅 해가지고 어, 열두 가지 장미, 스물한 가지 장미 꽃피는 거를 음, 전 세계로 또 어, 광고하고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